네, 안녕하세요. 해시넷의 장유리나입니다. 이곳 포스코타워에서는 블록체인 테크 앤 비즈니스 이천십구 서밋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간단하게 저희 해시넷 시청자분들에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서강대학교 컴퓨터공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현재 한국 블록체인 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 박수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수님.
네.
아, 지금 현재 교수님께서는 그 한국 블록체인 학회 회장을 맡고 계시면서 좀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음, 네. 네.
그 블록체인 기술이 우리의 삶을 좀 어떻게 변화시키리라 생각하고 계신지요?
네, 저 블록체인 기술은 한 세 가지 측면으로 우리 사회를 변화시킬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첫 번째, 우리 사회를 좀 투명하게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사회를 좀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이제 신뢰의 사회가 사회로 이제 변화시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투명하다는 얘기는 이제까지 어떤 이권을 가지고 있는 조직 혹은 이권을 가지고 있는 어떤 개인들이 뭔가 데이터를 조작하거나 어떤 내용을 조작할 수 있으나 이제는 블록체인을 통해서 모두가 쳐다볼 수 있고 모두가 이제 감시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모든 일들이 굉장히 투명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을 거고요. 아, 또 이제 우리 사회에서는 그동안에 여러 가지 서로의 불신의 문제 때문에 항상 제삼자가 개입해서 뭔가 확인을 하고 뭔가 했던 일이 중개자들이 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예를 들면 무슨 계약을 해도 뭐 공증을 띄어야 되고 혹은 또 뭐 도장을 찍어도 인감증명을 떼어도 여러 가지 비효율적인 일들이 있었는데 블록체인을 통해서 이런 그런 그 비효율적인 것들 또 어떤 중개자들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짐으로써 굉장히 효율적인 사회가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 사회가 정말 투명하고 효율적인 굉장히 신뢰의 사회로 어, 예, 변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거듭날 수 있을 것이라.
네.
좋습니다. 그 지금 현재 서강대학교에서 지능형 연구센터장 맞으신가요?
네네, 예.
하고 계신데 그 설립 목적이 참 궁금합니다.
네네. 저희 연구센터는 이제 지능형 블록체인 연구센터고요. 이제 첫 번째 저희 센터의 목적은 지금 이제 블록체인 산업이 폭발적으로 이제 발전하다 보니까 산업체에서의 가장 큰 애로사항은 이제 인력이에요. 아, 그래서 저희들은 그 산학 협력을 통해서 좀 고급 인력, 어, 석박사급의 어, 블록체인 분야의 고급 인력을 이제 만들어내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에, 목표고요.
음.
또 하나는 좀 더 장기적인 어, 블록체인 미래에 필요한 어떤 요소 기술들 이런 것들을 이제 석박사 학생들이 같이 교수님들과 같이 연구함으로써 미래 기술을 만드는 것이 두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재 어떤 일들이 좀 진행되고 있나요?
네, 저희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 센터에 한 일곱 개 정도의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업들과 같이 이제 공동 연구도 하고 있고, 또 저희들이 또 이제 블록체인에 관련된 그런 그 이 교육 과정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교육하고 뭐 이런 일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생각만 해도 이렇게 듣기만 해도 너무 흥미로운데요.
네.
그럼 다음에 마지막 질문 하나 더 하겠습니다.
네.
전 세계적인 지금 블록체인 리더가 되기 위해서 지향해야 할 방향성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네.
아, 이제 블록체인이 이제 미래를 바꿀 기술이고 또 이제 미래 굉장히 혁신의 어떤 그 중요한 기술이면은 분명하지만은 아직까지는 굉장히 초창기의 기술이에요.
음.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사실은 정부가 주도해서 이 기술을 확산하고 변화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좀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확산하는데 좀 더 좀 앞장서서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음.
또 그것이 이제 어, 산업으로 이제 퍼져나가는 중요한 어떤 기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지난달에 그 블록체인 컨퍼런스를 참석하기 위해서 그 유럽에 있는 오스트리아라는 나라를 갔는데요. 거기에서 오스트리아는 국가 차원의 블록체인 연구센터를 만들고 기업들과 같이 협력하면서 블록체인 기술을 확산하는 그런 일들을 좀 그 시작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그런 걸 보면서 우리도 국가 차원의 어떤 블록체인 연구센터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떤 정부에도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고 또 산업체 확산하는 일들을 좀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기업들과 정부가 같이 힘을 합쳐서 어, 산업을 변화시키고 또 사회를 변화시킨다면 우리가 아마 이 새로운 어떤 그 시대에 어떤 블록체인 시대의 어떤 주역의 에, 국가로 이제 그 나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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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가가 좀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좀 열심히 실행을 한번 해봐야지 또 우리나라 사회가 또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말씀 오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